볼차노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내리자마자 확 덥네요, 벌써. 이태리 공원입니다. 숙소 찾아가는 길이에요. 어, 그러네. 숙소 번지수를 못 찾아서 지금 찾아다니고 있어요. 아파트먼트 호텔은 되게 불편한 것 같아요. 다시는 안 해야지. <laughs> 가방을 맡길 수가 없는 거예요, luggage를. 이제 이 큰 가방을 들고 우리가 어디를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근처에 그냥 잔디밭 있는 데 와서 그냥 근처에서 지금 햄버거 사다가 감자튀김하고 햄버거하고 지금 이렇게 먹고 있어요.
이거 제가 할슈타트에서 입었던 원피스예요.
<laughs> 근데 경치가 너무 좋아요. 저 위에 산에 막 집들도 있고, 그래서 그냥 햄버거 먹고 여기서 쉬다가 들어가려고요. 오히려 더 좋아하고 있어요. 초긍정 모녀. 아, 근데 이태리도 물가 장난 아니네요. 버거 두 개에 프렌치 프라이 하나에 콜라 하나 딱 했는데 지금 십구 점 몇 유로 나왔으니까 한 이만 오천 원 정도. 예.
지금 이 사태를 책임져 빨리.
그 다음에 나, 내가 감자 하나 던져줬더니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정말 소문 듣고 와가지고.
아니 와가지고 딱 엄마 엄마만
음. 룸 투어. 아, 침실인데 되게 깨끗하고 넓어요. 화장실도 되게 깔끔하고 블라인드가 있고, 와우. 이렇게 넓은 소파도 있고,
이것도 다 자동으로 up and down.
음, 음. 바깥에 집들이 이렇게 맞은편 건물들이 이렇게 보여요. 이탈리아입니다.
조금 덥군요.
많이 덥군요. 마트에 장 보러 갑니다. 여기가 볼차노 대학교인가 봐요.
어딜 가나 귀여운 댕댕이들.
아, 귀여워. 더 상태가 좋아.
어, 그러네.
근데 어차피 지금 물만 사러 왔잖아.
음, 음, 음.
맛있겠다, 얘네.
쭈끼니가 있는 거고, 오이가 있고, 당근도. 라자냐. 어떤 새우? 어.
싼 거 같아.
음.
이게 탄산일걸? 원래 탄산수잖아.
그래? 응, 응.
네 개 들었어. 아이씨. 두 개씩 먹어버려. 파리도 있는 것 같아.
음.
그냥 아무도 이렇게 파리는 안 보이는가 봐, 눈에.
여덟 시 이십팔 분 오르티세로 넘어가는 버스가 있어서 그거 타러 가는 길이에요. 오늘 십 퍼센트 정도의 비 소식이 있고 하늘은 약간 흐리고 있는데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나무가 쭉 있는 이 길을 좀 걸어보고 싶은데 어, 여유롭게 이렇게 아침에 나와서 친구들이랑 저 테라스에서 식사하는 모습들, 뭐 볼차노 성당이 보입니다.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. 빨강, 핑크 그 중간. 근데 이 성당의 색깔하고 저 꽃하고 정말 너무 잘 어울려요. 성당 지붕은 그 성 슈테판 대성당처럼 타일로 돼 있는데 여기가 조금 더 밝은 빛인 것 같아요. 아침부터 덥네요. 확실히 인스부르크보다 훨씬 더워요, 여기가.
여기가 버스 티켓 타는 곳입니다. 볼차노에서 오르티세이 가는 버스 티켓 타는 곳. 어, 왕복 티켓으로 샀더니 한 사람 앞에 십일 유로 정도 됐어요. 저쪽이 버스 정류장이고 저기에서 엔 원에서 삼백오십 번을 타면은 오르티세이로 갑니다.
Sì, bravo, è la una Q sette. Qui siete andati a San Giacomo?
사방이 너무 다 예쁘고 막 그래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. 아, 정말 동화 속의 나라 같아요. 그 피아짜 안토니오 광장에서 내려서 이렇게 뒤돌아보면 바로 이 곤돌라 타는 장소 seceda 그 사인이 있어요. 입구에서 이거를 타고 쭉 올라가면 그 곤돌라, 어, seceda 곤돌라 정류장이 나타나는데 거기서 티켓을 사면 된다고 합니다. 여기가 seceda 올라가는 곤돌라를 타는 곳입니다. 네 명씩 타나 봐요. 이제 케이블카야 곤돌라에서 내렸어요. 여기가 세체다에서 제일 높은 곳이 십자가가 있는 곳입니다. 좀 빨리 지치는 것 같아요. 너무 높이 올라와서.
어떻게 된 상황인가요?
구름이 갑자기 몰려와서 지나가는 중이에요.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
Actually 우리는 구름 안에 있는 것입니다.
빨리 올라가지 말자고 난리입니다. 우리 딸은.
어, 점점 맑아져.
오, 다행이다.
여기로 가는 건가?
예수님이 골고다 산상에서 십자가형을 당하신 그런 모습의 십자가예요.
와, 엄마 저 보라색 꽃.
음. 우리는 돌로미티 슈퍼 서머 카드가 있어서
여기 사람 없이 그냥 타?
또 리프트를 또 타러 갑니다.
난 하나밖에 못 봐서.
응, 발 놓는 데도 있어.
당연한 거 아니니? Wow. It's nothing.
구름이 걷히고 있어요.
엄청 무서운 건 줄 알았지.
여기가 이천오백 미터예요. 저쪽에 행글라이더 뜨는 게 보이네요. 비 올 확률이 구십 퍼센트였는데 갑자기 십 퍼센트로 바뀌면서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푸릇푸릇한 seceda를 볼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저기는 무슨 물 웅덩이 같은 거 있네? 호수? 여기 내려서 이제 따뜻한 커피 한잔하고 다시 올라갈 거예요. 카푸치노하고,
엄마 햇빛으로 나와야 예쁘겠다.
응, 이런 데 와서 먹는 재미죠. 아유, 너무 귀여운 송아지. 좋은 데 산다 너. 얘는 밤색 얼룩 송아지.
엄마, 레고 같아요.
사람들이 레고 같아요, 레고. 아, 리프트 정말 재밌어요. 꼭 타야 되겠어요. 그 슈퍼카드를 사면 리프트도 다 그냥 탈 수 있거든요. 근데 리프트를 탈 때 제일 많은 경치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안 무서워요. 곤돌라를 타고 오르티세이로 내려가는 길입니다.
뭐 저게 알페디스.
네, Alpedisiusi 올라가는 곤돌라를 탔어요. seceda에서 내려오면 이쪽으로 마을을 통과해서 오는 길이 한 십 분 정도 걸으면, 어, 있거든요. 여기로 바로 연결됩니다.
아니라 이, 이 케이블카가 빨간색이잖아.
음.
이게 매칭을 한 거 같아.
오르티세이도 참 아름다운 마을이에요. 어쩌면 이렇게 다 하나하나 예쁘게 만들었는지. Alpedisius 도착했어요.
들을 때마다 약간 뭐 어디가 감각이 오감, 오감각 중에 하나가 내가 딴딴딴 이거 인어공주 같아.
저 하얀 소들이 지금 풀 뜯어먹으면서 엄청 시끄럽게 하네요. 아우, 종소리.
귀여워.
So cute. 여섯 마리다. 그치? 그니까 이렇게 시끄럽지. 아우, 햇빛 쬐면서 맛있는 거 먹고 진짜 행복한 소들이다. 일곱 마리네.
이거 lake다. 이걸 잘 부탁.
Thank you. 스트로베리예요. 오랜만에 한식입니다. 돼지고기 사다가 구웠어요. 한 열흘 정도 빵만 먹으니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.
이제 볼차노 숙소를 떠나면서 오늘 하늘도 밤새 비가 내렸지만 지금 해가 뜨고 있어요. 오늘 하루 종일 이동하는 날입니다.